요네도 이거지. 이거지. 하나, 둘, 셋, 뿅. 오케이. 어? 이거지. 내가 하면 과학 시간인가? 이 정도? 요네 잘 크면 못 맞겠던데 요즘 보니까. 너프 먹을 듯 요네. 어허. 요네 너프 먹을 듯. 아칼리? 별거 없다 아칼리. 아, 혼내줄게. 일단 따라는 완다. 아, 이거 4대5라 이거 빡세. 그냥 풀 써도 죽었지. 이거지. 어? 예비. 형 간다. 쫄지마. 형 간다. 이거지. 어땠어, 로미? 와드박으로 가면서 스리슬쩍. 어허. 어. 아하! 너무 잘하잖아. 그거 좋았다. 10타임이어서. 까비. 왜 와? 미드 라인 있어. 뭐냐?
아, 지렸다. 와, 야, 진짜 잘하는데? 나 인정한다, 진짜. 진짜 너 장인이구나. 와, 나 진짜 쟤가 나 몇 번 살리는 거야? 오, 야, 갱 각부터 해가지고 야무지다. 인정한다. 오케이. 이거지. 아칼리야, 이게 요네야. 하긴요. 먹어봐. 이거지. Come on. 어, 쟤. Come on. 어, 뭐야. 이거지. 별거 없네? 앞으로 입 털지 마라, 나서스. 디바줬다, 디바줬어. 디바주기 지렸죠? 또 분위기 너무 좋잖아, 또. 와하! 솔킬을 미쳤다니! 질련. 깝치지 마세요. 오케이, 궁만 뺐어. 어우, shit. 어우, shit. 어우, 자르반까지. 3인갱. 풀렸다. 이겨라. 오케이. 어, 뭐야. 뭐야, 이거. 뭐야, 이거.
궁 쓰는 거 아니겠지? 아, 궁 있나? 와, 나이스. 오케이. 나이스. 어? 이거지. 아, 왜 그래, 나한테. 아씨, 미안하다. 가자. 가자. 아이고, 까비. 다 죽었어. 아, 힐 좋다. 뭐야, 왜 죽어? 뭐해 죽은 거야? 이거지. 이거지. 하나, 둘, 셋, 뿅. 오케이. 이거지. 너무 이지해! 아니, 골드 2는 좀 이지하네. 오늘 전승, 현재까지.